안녕하세요. 방과후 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인수 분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알려면 먼저 소인수가 무엇인지 이해를 해야겠죠. 일단 소인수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같이 볼게요. 어떤 자연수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수, 그거 우리가 소인수라고 합니다. 그 자연수의 소인수. 예를 들어 생각을 해봅시다. 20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20의 약수를 써주면 1, 2, 4, 5, 10, 20. 이 수를 우리가 20의 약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소수인 수를 찾으시오라고 하면 2, 그리고 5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20의 소인수라고 하면 20의 소인수는 2와 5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20의 약수 중에 소수인 수니까 우리가 20의 소인수는 2와 5다 라고 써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인수라고 하는 건 어떤 자연수의 약수 중에서 소수인 수, 그걸 우리가 소인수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거듭 제곱을 활용하면 1보다 큰 자연수는 소인수들 간의 곱셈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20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20은 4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죠. 근데 보면 4는 소인수가 아니죠. 소인수인 2와 5를 나타내 보자면 4 대신 2의 제곱 곱하기 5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어떤 1보다 큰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들만의 곱으로 나타낸 걸 소인수 분해라고 합니다. 20을 소인수 분해하시오 라고 하면 2의 제곱 곱하기 5로 되는 겁니다. 자, 다시 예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18이라고 하는 수를 생각해 봅시다. 18의 소인수. 일단 소인수를 찾기 전에 약수는 1, 2, 3, 6, 9, 18. 그럼 이 중에 소수는 2와 3이니까 18의 소인수는 2와 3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18을 소인수 분해하라 라고 하면 18을 2와 3의 곱으로 나타내라 라는 말입니다. 즉 이건 우리가 2 곱하기 9로 나타낼 수 있는데 보니까 9를 3의 제곱으로 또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2 곱하기 9를 다시 쓰면 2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쓸 수 있습니다. 즉 18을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인수분해는 이겁니다. 어떤 수를 소인수들 간의 곱으로 나타낸 것. 그래서 어떤 수를 소인수분해하는 건 일반적으로 한 가지 방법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좀 더 이제 쉽게 소인수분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면 20을 가정해 봅시다. 20. 20을 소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하면 우리가 이거의 소인수가 무엇이지 이제 생각할 필요 없이 이걸 우리가 소수인 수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2로 나눌 수 있죠. 2는 소수죠. 그러니까 2로 나눠주면 10이 됩니다. 이거 한 번 더 나눌 수 있습니다. 10을 2로 나눌 수 있죠. 그럼 5가 되죠. 5는 또 나눌 수 있나요? 5는 소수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수는 없습니다. 5와 1밖에 없기 때문에. 즉 20을 소인수 분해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수와 이 수와 이 수를 곱하면 됩니다. 2 곱하기 2 곱하기 5. 거듭제곱 표현을 사용을 하면 2의 제곱 곱하기 5로 우리가 20을 소인수 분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24를 예로 들어서 한번 해봅시다. 24를 소인수 분해하여라 라고 하면 2로 나눌 수 있겠죠? 12. 12를 또 2로 나눌 수 있겠네요. 6. 6을 뭐 2로도 나눌 수 있지만 3으로 나눠볼까요? 3. 그러면 2. 2는 더 이상 나눌 수 없습니다. 즉 2, 2, 3, 2. 이 네 수의 곱으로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24는 2가 총 하나, 둘, 셋, 세 번 들어갑니다. 2의 세제곱 곱하기 3으로 소인수분해 해줄 수 있습니다. 소인수분해라고 하는 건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그 수의 소인수들 간의 곱으로 표현한 것, 그걸 우리가 소인수분해라고 합니다. 좀 큰 수에 한번 도전해 봅시다. 96 봅시다. 96을 소인수분해 하시오. 2로 나눌 수 있겠죠. 48. 2로 또 나눌 수 있겠죠. 24. 2로 또 나눌 수 있겠죠. 12. 11을 2, 6, 6을 2. 그러면 3. 그러면 96을 소인수분해 했을 때 2가 총 5번 쓰였습니다. 그래서 2의 5제곱 곱하기 3으로 우리가 소인수분해 해줄 수 있겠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여기서는 뭐 특별히 어려울 것 없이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여기 소인수 분해를 활용을 해서 해줄 수 있는 것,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법이 하나 있는데, 소인수 분해를 활용하면 우리가 그 수의 약수를 쉽게 찾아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96을 한번 해봅시다. 96의 약수를 우리가 어떻게 찾아줄 수 있는가 하면 찾기가 굉장히 힘들죠. 왜냐하면 96의 약수가 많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했으면 조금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찾을 수 있냐면 표를 만들어서 찾을 수 있는데요. 먼저 2의 5제곱 쪽을 생각을 해줍니다. 그걸 우리가 가로로 쓰면 2의 5제곱을 1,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2의 4제곱, 2의 5제곱으로 우리가 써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3을 우리가 써줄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3을 어떤 식으로 써주냐면 1 그리고 3으로 써줄 수 있습니다. 즉 여기 3의 약수를 쭉 쓰는 거고요. 2의 거듭제곱, 2의 5제곱을 약수로 쭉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곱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표로 만들어 보면 먼저 1 곱하기 1, 1 곱하기 2, 2의 제곱 곱하기 1, 2의 제곱, 2의 세제곱 곱하기 1, 2의 세제곱, 2의 4제곱 곱하기 1, 2의 4제곱, 2의 5제곱 곱하기 1, 2의 5제곱. 자, 그리고 3 곱하기 1, 그리고 이거는 2 곱하기 3, 6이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2의 제곱 곱하기 3, 2의 세제곱 곱하기 3, 2의 4제곱 곱하기 3, 그리고 2의 5제곱 곱하기 3. 즉 96의 약수는 1, 2, 4, 8, 16, 32, 3, 6, 12, 24, 48, 96 이렇게 총 12개로 우리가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하면 그 수의 약수를 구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다는 점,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사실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두 가지 종류의 소인수가 나왔을 때 쉽지, 세 가지, 네 가지가 되면 표를 만들기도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이 방법도 그렇게 효용성이 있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있을까요? 아까 60을 생각을 해볼까요? 60을 생각을 해보면 60을 소인수 분해하면 2, 10, 2, 5. 즉 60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로 우리가 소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60의 약수를 어떻게 찾아주느냐? 마찬가지로 2의 제곱을 생각을 합니다. 1, 2, 2의 제곱. 그리고 1, 3. 일단 두 가지만 먼저 생각을 해보면, 자, 1 곱하기 1이겠죠. 1 곱하기 2겠죠. 1 곱하기 2의 제곱이겠죠. 1 곱하기 3이겠죠. 3 곱하기 2겠죠. 그 다음에 2의 제곱 곱하기 3이겠죠. 자, 6개냐? 약수의 개수가 6개가 포함이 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기 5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 6개의 수에다가 1을 곱해준 것 하나, 그 다음에 5를 곱해준 것 하나를 생각을 해줘야 합니다. 왜냐면 5의 약수가 1 또는 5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60의 약수는 1, 여기다가 1을 곱하면 다 똑같겠죠. 결과가 1, 2, 2의 제곱, 3, 6, 12. 그리고 여기에다가 5를 곱한 것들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5, 10, 20, 15, 30, 60 해서 총 12가지, 12개의 약수를 가지고 있다. 60이라고 하는 수가. 그렇게 우리가 이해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약수를 찾을 수 있다는 것, 소인수 분해를 활용해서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인수 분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살펴본 것처럼, 아까 설명해 드린 것처럼 어떤 자연수의 소인수를 활용해서 그 수를 표현해 주는 것, 그걸 우리가 소인수분해라고 살펴봤습니다. 소인수분해를 하는 방법은 아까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그 소수들을 활용을 해서 각각의 수를 나눈 후에 거기 있는 수들을 전부 다 이렇게 이 니은자 형태로 곱해주면 소인수 분해가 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을 거듭제곱꼴로 표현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것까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